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수동차 한 대 설명드릴게요. 18년에 11만 킬로 탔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수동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 전혀 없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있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있고요. 하체 부식도 없습니다. 적재함 바닥대가 있고요. 적재함 역시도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자, 이쪽 편에서 보면 좀 정확하게 보이겠네요. 기름 새고 그런 부분도 없었어요, 이 차는. 그래서 저희가 좀 리프트를 해서 차를 띄워서 확인 다 시켜드리는 겁니다. 차 깨끗이 잘 타셨네요. 이거 오토가 됐으면 금액 많이 올라갑니다. 자, 실내로 왔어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도 깨끗하고요. 지붕 역시도 깨끗하고요. 콘솔 안에 서비스 매뉴얼 다 있고요. 서랍장 이상 없고요. 자, 요런 거 봐. 요거는 요 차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내려오지는 않을게요. 요거 쓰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시면 나중에 저희한테 내려주시면 저희가 폐기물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엔진 쪽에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자, 요런 게 나중에 끼면은 소리가 나죠. 면적도 깨끗하고요. 체인 케이스도 기름 누유 없습니다. 라지에다 누수도 없고요. 자, 요거는 제가 또 하체 때 한 번 더 기름 새고 그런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와서요. 운전석 역시도 파손 없고요. 시트 깨끗하죠. 이 차는 시트 보면 알죠? 이제 유로6 엔진입니다. 리모컨 키. 아, 예비키 제발. 예비키가 없네요.
이해가
자, 시동 걸었습니다.
신박한데 화장하면 그냥 핫걸이네요.
운전석 옆에 블랙박스,
모든 화장 찰떡 이효리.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예, 사이드미러 열선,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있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또 가져가셨구나. 예, 클러치 말랑말랑하고요. 기어 변속 걸림 없고요. AUX USB 단자, ABS, VDC 다 있습니다. 이제 에어컨 트는 시절이죠. 예, 후방 감지기 이상 없고요.
에어컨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좋고요. 자, 계속 제가 연결해서 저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 예, 계속 저희가 하체 영상을 계속 해주는 업체잖아요. 밑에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안 보이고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판스프링 괜찮아요. 하체 부식 없고요. 배기구 라인 파손 없이 깨끗합니다. DPF 상태도 괜찮고요. 뒷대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습니다. 제가 계속 이렇게 찍어 드리고 있어요. 타 업체랑 다르게. 왜냐, 중고차는요, 보시다시피 엔진, 미션 다 밑에 달려 있습니다. 외판 보는 시대가 이제 지나갔습니다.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미션 오일도 새고 그런 흔적도 없고요. 제가 볼 때는 클러치 작업도 한번 했는 듯 하네요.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라제다 누수도 없습니다. 브레이크 라이닝 많이 남아있고요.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보시다시피 사고 외부에 나오셔서 수리했는 흔적 없네요. 자, 요런 게 나중에 제가 해야 될 일이죠. 요 안개등이 빠져있네. 안개등 꼽아드리고. 여기도 안개등이 또 빠져있다. 안개등. 자, 이렇게 꼽아드리면 되고요. 자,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를 다 찍어주고 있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된다는 말이죠. 자신 있기 때문에, 그죠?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